자, 탈탈 대 NOBLE, NOBLE 대 탈탈 삼, 사 위전 오십만원 빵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운드.
자, 노, 내가 잡아에 바로 잡고 난 다음에 인사이드
내가 말하던 게 바로 이거다.
레이업 좋았습니다. 자, 메레드림 대 내가 잡아. 자, 메, 내가 잡아 선수가 미블 선수만큼 블락을 해낼 수 있을지.
점프
어, 메레, 메레드림 쏘죠. 하지만 리바운드 듀연. 자, 이제 어웨이를 하는데 킹보 디펜스 나오죠. 자, 내가 잡아 대 메레드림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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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지금 수비 좋아요. 탈탈. 블락 당하면서 이 초, 일 초. 아, 하지만 shot clock violation.
경기.
자, 메레드림 쏘나요? 노마크 삼 점 슛. 들어, 아, 튕기면서 주어드림의 리바운드.
자자자 들어가나요? 알아서
포토 가지고 나왔어요, 주어드림.
경기. 자, 적으로. 자, 간다. 자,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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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경기. 패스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주어드림, 어, 그리고 드림드림, 메레드림이 아이솔 전술을 시-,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패스.
어, 이제 사이드를 가, 센터를 메레드림이 가졌네요.
시간이 얼마 없어. Fadeaway.
라운드 fadeaway block 당합니다. 리바운드 메레드림 일 초, 일 초 또 블락 당해요.
그냥 리바운드.
듀연 선수 지금 블락 오집니다. 자, 내가 잡아 pick and move 좋았고요.
쉽구만. 경기. 하트.
자, 메레드림 다시 올라가나요?
뛰어올라.
정면 덩크.
경기. 하트.
자, 어웨이를 지금 탈탈 선수들이 그
자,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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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이용하고 있는데 이런 것처럼 깨기 선수가 패스 fake 레이업을 통한 인사이드 득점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뛰어올라.
자, 메레 올라갔고 자, 깨기 선수 블락 보세요.
What a pass.
이속 보세요.
부드럽게.
자, 다시 한번 버티컬 이 점.
쉽죠?
삼 점 차 추격하고 있는 탈탈.
경기. 하트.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슬램!
아, 메레드림 내가 잡아의 덩크를 싸대기 때립니다.
패스, 쓰리 포인트.
자, 쓰리 포인트 들어가면서 동점을 만드는 탈탈.
경기. 자, 단독으로 참 쉽죠, 에? 경기. 패스 좋았어.
자, 내가 잡아 대 메레드림입니다.
나 들어가나, 들어가나?
자, 쉐브를 노렸지만 하지만 쉐브를 한다는 걸 간파하고 메레드림 더블 클러치로 점 성공시키는 모습. 자, 남은 시간은 십사 초. 이제 NOBLE 측에서는 시간을 끌다가 버저비터를 성공시키는 게 가장 낫겠죠. 어, 블락 당했어요. 아, 이러면서 턴오버를 또 내주네요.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하지만 탈탈 마지막 공격 실패하고, 어, 십일 대 십일로 동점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오십만 원 빵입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줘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삼 판 이선승제에서 져버리면은 오십만 원 아무것도 못 받고 문화상품권 이만 원 받고 집 갑니다.
Good shot, good shot. 경기.
자, 어웨이 탁구 킹보 디펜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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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깨기 삼 점 슛! 튕기면서 리바운드 내가 잡아.
경기. 너무 잘 뚫어요.
어, 지금 살며시 다가와가지고 근거리 레이업 성공시키는 주어드림.
경기를 통째로 훔치는 대도스티. 받아라.
아, 방금 alley-oop 올렸지만 드림드림 선수가 alley-oop 자리를 잘 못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reverse alley-oop 덩크가 나가게 됐고, 어, 하지만 cradle를 이용한 오른 위쪽 매뉴얼 덩크 좋았습니다.
슛!
자, 들어가나요? 튕기면서 리바운드 주어드림. 와, 주어드림 선수가 포가임에도 불구하고 리바운드를, 리바운드를 계속 잘 잡는 모습 조, 보여주네요. 좋습니다. 자, 내가 잡아 대 드림드림, 내가 잡아 대 드림드림. 하지만 미들 쏘면서 들어갑니다. 육 점 차 리드하고 있는 탈탈.
뛰어올라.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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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자, keeping하고 있는 메레드림. 자, 돌파종 패스로 삼 점 슛. 와, 이게 들어가요. 다시 한번 삼 점 차 더 벌어지고 있는 탈탈입니다.
패스 좋았어.
자, 자, 쏘나요? 하지만 내가 잡아. 아, 내가 잡아가 방금 인사이드로 덩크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 남습니다. 다 스틸 당하는 주어드림. 아, 삼 점 슛 또 들어갑니다. 드림드림의 삼 점 슛.
경기.
자, 어웨이탑니다. 하지만 킴보디펜스에 막혔고요.
슛! 아, 시간이 얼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경기.
자, 주어드림 선수 이제 시간을, 어, 끌고 있는 모습이죠.
Nice 패스. 패스 three point.
자, 삼 점 슛! 뛰면서 내가 잡아 리바운드.
우와!
뛰면서 리바운드 내가 잡아. 다시 한번 깨게 삼 점 슛! 정확합니다.
Nice shot.
하지만 오 점 차로 탈탈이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NOBLE이 승리하기는 살짝 많은 어려움이 있어 보이네요.
Jump shot. 깜도 안 되는구만. 경기. Three pointer. Great shot. 경기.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빨리 빨리. Nice 패스.
오 초 남은 상황, 메레드림.
Nice catch.
어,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탈탈 대 NOBLE 일 차전에서는 이십칠 대 이십삼으로 탈탈 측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Yeah. 시작을 알리는 함성은 나를 위한 것, 승리는 나의 것. 넌 두려.